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시바이누 영상을 좀 긴급하게 준비를 해왔죠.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사실 급등이 어느 정도 나오긴 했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저트라 이런 애들처럼 막 수십 퍼센트 단위로 급등이 나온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좀 주목하셔야 될 게 이렇게 지금 막 대규모로 상승하고 있는 친구들 있잖아요. 얘네들 대부분이 지금 다 순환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짧게 말씀드리면은 비트코인 가격 자체가 지금 횡보를 하고 하락을 하면서 알트코인들이 다 무너져 갔을 때 이제 어느 정도 안정세가 보이니까 바닥에 있던 애들이 순환을 하면서 상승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애들 잘못 건드렸다가는 여기에 물리면은 진짜 다시 올라오는데 몇 주에서 몇 달 걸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몇 주 몇 달 동안 이런 시바이누 같은 코인들 있죠. 이렇게 좀 근본 있는 애들, 얘네들이 그 사이에 더 상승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특히나 지금 여기 보고 계시는 것처럼 시바이누 같이 이렇게 좀 호재 있는 애들은 진짜 우리가 좀 집중만 하면은 업비트 현물 거래에서도 이런 금은보화 들고 우리가 탈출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 시바이누가 가지고 있는 호재를 토대로 과연 앞으로 얼마까지 상승하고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을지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집중하셔가지고 많은 정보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진짜 책임지고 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집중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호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바로 lockup 해제가 지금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lockup 해제가 왜 호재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 lockup 해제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꼭 두 번, 세 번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일정, lockup 해제 일정이 발표가 됩니다. 이게 일정이 내부에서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그들만의 리그라고 할 수가 있겠죠. 관계자들 혹은 돈 많은 세력들 제외하고 일반인 분들은 어떻게 알 수가 없는 정보입니다. 그래가지고 일정이 내부가 발표돼서 그들은 준비를 합니다. 어떤 준비를 하느냐? 여기 2단계, 3단계 보이시죠? lockup 해제 3, 4주 전, 즉 lockup 해제가 일어나기 한 달 전쯤부터 세력들은 매집을 진행합니다. 이때는 차트 거래량에서 이제 변동이 발생을 하면서 우리가 의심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lockup 해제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다. 이때는 단계별로 급등을 미친 듯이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코인 투자하시면서 뜬금없이 아무런 호재도 없는데 급등하는 애들 봤죠? 이게 대부분 이런 거에 속한다라는 거고요. 이렇게 단계별로 급등을 하면서 이제 뉴스를 내보내죠. A코인 lockup 해제 직전이다. B코인 다음 주에 lockup 해제된다. 이렇게 되면은 사람들이 다 몰리는 거예요. 이게 거래량도 터지게 되면서 가격이 상승하니까 단타 노리시는 분들도 미친 듯이 매집을 진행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5단계 lockup 해제가 여러분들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lockup 해제가 시작이 되면은 시장에 물려있던 Lock-up돼 있던 잠겨있던 코인들 물량이 풀리게 되면서 가격이 하락이 일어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세력들 있죠. 매집해 놓은 세력들은 이 1단계, 2단계, 3단계 이런 데서 매집을 해놓고 나서 이 4단계에 거쳐가지고 개미들, 일반 투자자들 올라타면은 그때 바로 이 5단계 lockup 해제가 시작함과 동시에 갖다 판다라는 거예요. 이 고점을 찍고 나서 매도를 한다라는 겁니다. 이 매도를 할 때도 일반 개미 투자자들이 가격이 미친 듯이 오르니까 다 받아먹습니다. 다 받아먹다가 그 물량이 힘이 딸리기 시작이 되면은 이제 급락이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시장의 lockup 물량도 풀리고 세력들, 그 돈 많은 애들도 다 갖다 파니까 급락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3, 4일 동안 미친 듯이 쭉쭉 빠지다가 어느 정도 지나면은 가격이 1단계처럼 정상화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세력들이 lockup 해제로 돈을 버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만 들었을 때 굉장히 궁금하신 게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 궁금증을 좀 풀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이 시바이누 설명드리기 전에 앞에서 계속 lockup 해제, lockup 해제 얘기를 드렸던 게, 얘도 사실 lockup 해제 일정이 지금 빠르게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지금 횡보가 하는 것도 이 lockup 해제의 패턴의 일종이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lockup 해제 같은 경우에는 진짜 원래는 다 필요 없고 두 가지만 알면 되거든요. Lockup 해제 일정 언제 시작되냐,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목표가, 즉 매도 가격 얼마냐, 이 두 개만 알면 된다라는 겁니다. 1번의 lockup 해제 일정을 알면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평균 매수가를 좀 선택을 할 수가 있고, 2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세력과 동일한 비슷한 구간에서 매도를 하기 때문에 최적의 구간에서 수익을 내고 탈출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근데 이런 거를 항상 시바이누뿐만 아니라 대부분 무료로 푸는데 요즘에는 이제 관련해가지고 많이들 알려드린다라는 거예요. 이거 그냥 지나치시는 분들은 얻지 못하시겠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시바이누 자료집 같은 거 저한테 오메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다 답장 드리거든요. 이 자료집 같은 거 드린다 하고, 지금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다 제 영상 보고 오셔가지고 시바이누 자료집 다들 받아가시고 있고, 메일 주소까지 남겨주시면 제가 다 전송해 드리고 있고요. 정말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시바이누 코인 자료집 이것만 가지고 있어도 여러분들 큰 도움 될 텐데, 제가 이 자료집을 좀 무료로 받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할 겁니다. 제가 영상 말미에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비트코인이며 이더리움이며 전부 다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저는 이미 돈을 벌 만큼 벌은 사람이기 때문에 막 돈 벌고 싶다 이런 것보다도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이 유명해지는데 가장 빠른 방법이 뭐죠 여러분들? 바로 유튜브예요. 이 유튜브에서 구독자들 많이 늘리고 좋아요 누르고 조회수 많이 늘리는 것만큼 유명해지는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각종 정보들, lockup 정보 알려드리면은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도 해주시고 홍보도 해주실 거잖아요.
그런 의도로 저희가 알려드리는 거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의심하지 마시고 알려드린 내용들 다 뽑아가셔가지고 좋은 성과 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아까부터 말씀드렸던 바로 이 시바이누 코인의 대응 자료집입니다. 여러분들 재단 lockup 해제 일정부터 세력 매수가 목표가까지 다 있고요. 단계별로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방법까지 전부 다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이 재단 lockup 해제 일정 같은 경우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2, 3, 4, 5페이지 위주로 있으니까 꼭 챙겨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lockup 해제 자료집 받는 방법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지금 lockup 해제 자료집 여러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화면에 있는 휴대폰 번호 010-4826-2139 번호로 문자 한 통 오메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고 계시는 것처럼 오메가라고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방금 보신 이 PPT 자료집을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한 통 오메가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아, 자료집 받으시러 오셨구나 한 다음에 이걸 전달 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이 궁금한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도 함께 문자에 작성을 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할 수 있는 선에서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lockup 해제 관련해가지고 좀 도움 될 만한 내용들을 가져와 봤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